마태복음 8장에는 각종 질병, 또 기상 이변, 그리고 귀신 들린 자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선포하시는, 권능을 발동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고난과 고통을 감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이제 제자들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 그들에게 주시는 교훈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가지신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권능을 과연 예수님이 무엇을 위하여 그 권능을 사용하시는지, 또 그 권능을, 또 그 권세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이 가지신 권세, 예수님이 가지신 권세와 권능, 이것에 왜 순종해야 하는지, 아니 왜 순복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어야만 합니다. 예수님이시니까 무조건 순종하거나 예수님이시니까 무조건 순복하는 것보다는, 아, 예수님의 권능이, 예수님의 권세가 이럴 때는 이렇게 사용되어졌고 저럴 때는 저렇게 사용되어졌구나. 아, 그러니까 이렇게 사용될 때도 우리가 순복을 해야 되겠고 또 저렇게 사용될 때도 순복해야 되겠구나 하는 결심을, 결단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성육신하신 목적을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여러 가지 목적, 이렇게 이 말로 표현할 수도 있고 또 저런 말로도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다 모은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과 다른 표현이 될 수는 있겠지만 의미적으로는 상통하는 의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오셔서 성육신 하셔서 사역하시는 그 목적은 오늘 우리가 찬송했던 것처럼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하나님의 어린 양들을 찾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 잃어버린 양을 다시 하나님께로 끌어들이기 위한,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그것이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권세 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한 일련의 과정에서 오늘 무덤 가운데에 살고 있는 두 사람, 다시 말하면 귀신 들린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 귀신에게 자기의 영혼과 자기의 육체를 빼앗겨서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자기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자기 의지대로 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그래서 자기의 모든 권한, 생각하는 것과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을 다 귀신에게 빼앗겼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자기의 의사와는, 자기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그 무덤이 있는 그곳을 지나가거나 그 지역에 자기들을 보려고 방문했던 사람, 아마 일가 친척이었겠지요. 어떻게 되어졌나 궁금해서 방문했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위협적인 두려움의 존재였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나가거나 방문하는 사람들을 겁박하고 그들에게 두려움의 존재가 됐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밤새도록 그 갈릴리 호수를 건너와서 이제 그 사람들에게 방문을 하게 되어집니다. 갈릴리 호수를 건너기 이전에는 백부장의 하인의 병을 고치셨고 베드로 장모의 병을 고치셨고 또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는 사람들과 나누었던 이야기들, 그러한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 마친 후에 사람들을 피해서 이곳으로 건너오셨는데, 건너오시자마자 이들이 살고 있는 무덤가를 예수님이 방문을 하셨던 겁니다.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을 귀신들도 알았는지 귀신 들린 두 사람이 예수님이 그 무덤가로 오자 그 예수님에게 나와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 이야기가 뭐냐? 당신과 나는 아무런 상관관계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죠. 그러나 귀신의 입장에서 예수님은 자기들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이 사람들 몸에서 떠나야 돼라고 말씀을 하셨을 겁니다. 그러자 귀신들은 자기들이 가긴 가야 되는데 어디 마땅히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시니까 사람들에게 들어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다니시는 곳에는 항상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는 귀신 들린 두 사람과 예수님과의 대화가 존재하지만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항상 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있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귀신 들린 사람들, 그 사람들 눈에는 저기 멀리 어느 곳엔가 돼지떼가 눈에 보였던 겁니다. 그것이 생각이 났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그들이 어떤 그 사정을 합니다. 내가 저 돼지에게 들어가면 안 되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 그럼 들어가라. 너가 이 사람에게서 떠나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즉시 귀신들은 돼지떼에게로 옮겨갔고 돼지떼 2,000마리는 물속을 향하여 달려들어갔고 그리고 돼지들은 전부 다 물에 빠져 죽게 됩니다. 그러자 지금까지 가만히 있었던 그 돼지를 사육하는 주인이 급하게 그곳을 떠나서 마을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와서 내 돼지떼 2,000마리가 전부 물에 빠져 죽었어. 어마무시한 일들이 벌어진 겁니다. 그러자 마을 사람들은 자기네 동네에 화를 입을까봐, 자기네 동네에 무슨 일이 날까봐 예수님에게 나와서 우리 동네를 떠나달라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오늘 마태복음 8장의 마지막 장면인 겁니다. 귀신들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제안을 받아들인 그 귀신들이 들어가 있는 돼지떼, 두 사람에게서 나온 귀신의 숫자가 얼마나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귀신의 수가 둘이다라고 봤을 때 오늘 2,000마리라고 한다면 1998마리는 아무런 이유 없이 물에 빠져 죽게 됐다는 거죠.
이 돼지의 주인은 지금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자기의 집 근처로 와서 하시는 거를 가만히 보고 있었던 겁니다. 무슨 기적이 일어날까? 무슨 이사가 벌어질까? 기적과 이런 일들이, 이상한 일들이 벌어질까 구경하고 있다가 자기 돼지가 죽자 그제서 행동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건 가운데에 저는 오늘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예수님이 왜 귀신이 들린 이 두 사람이 있는 곳으로 그 무덤가로 나왔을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귀신이 예수님에게 한 말, 우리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고 물었던 그 질문. 단순하게 그냥 예수님이 귀신을 쫓았어. 그러니까 예수님은 귀신을 쫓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 라고 이해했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이 사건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왜 귀신을 내쫓아야 했는지, 예수님이 왜 돼지떼를 물에 빠뜨려 죽게 하셨는지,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인지 돼지들에게 들어가 있는 귀신이 돼지들을 인도해서 그렇게 하셨는지, 이것을 우리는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사실 삼위일체 하나님과 사단, 마귀, 귀신과는 아무런 상관관계가 없어요. 오늘 귀신들이 예수님에게 이야기했던 당신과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겠나이까? 라고 질문했을 때에 예수님은 나는 너희들과 상관이 없어 라고 이야기하면 우리는 표면적인 이야기만 훑고 지나가는 겁니다. 귀신의 입장에서는 예수님과 자기가 아무런 상관관계가 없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귀신과 하나님 상관관계가 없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귀신이 들려있는 사람과 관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귀신과 예수님이 지금 간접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귀신들을 내쫓아야 하는 겁니다. 그 사람에게서. 왜요? 지금 귀신들에게 자기의 생각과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 자기의 모든 것을 빼앗긴 이 사람, 오늘 본문에는 두 사람이 나와 있습니다. 귀신에게 자기의 모든 것을 빼앗긴 이 사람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가만히 살펴보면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잃어버린 양이라는 거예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그 양의 생명을 더욱더 풍성하게 하기 위하여 오셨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선언이 오늘 이 말씀과 연관되어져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는 거죠. 지금 귀신에게 자기의 모든 것을 빼앗겨서 죽음, 멸망의 문을 향하여 가고 있는 그 심령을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것을 취하여서 다시 그들이 생명의 문으로 걸어가야 되는 겁니다. 또 특별히 이 귀신 들린 사람은 무덤가에 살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두려움의 존재가 되어졌던 거예요. 지나가는 사람이 되어졌든 그곳에 그 사람의 안부를 묻기 위하여 방문했던 그 가족 혹은 일가 친척이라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두려움이고 무서움이고 위협적인 존재였다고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자들에게 그 귀신을 내어 쫓은 것은 이 사람들이 다시 정상인이 될 수 있게끔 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들은 귀신에게서 예수님이 그들을 취하는 순간, 다시 생명의 문으로 그들의 발걸음을 옮기는 순간 그들은 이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아니 율법대로 이야기하면 제사장에게 그것이 나았다고 하는 확증을 받은 이후에 그들은 공동체, 가정이라고 하는 공동체, 마을이라고 하는 공동체로 돌아가서 이전처럼 다시 평화롭고 평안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러한 계기를 예수님께서 오늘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평화롭고 평안한 상태, 샬롬의 상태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의 상태입니다. 이 샬롬이라고 하는 평화는 피스라고 하는 말보다 더 완벽하고 완전한 흠이 없는 그러한 평화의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이러한 평화, 이렇게 잃은 양을 찾기 위하여 예수님은 하나님이 그에게 주셨던 그 권한, 하나님의 권세, 이것을 발동하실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권한을 행사하시겠다라고 선언하신 것을 우리는 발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귀신에게서 해방되어진 이 사람들은 더 이상 가족들에게나 그 지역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그곳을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두려움과 위협의 존재가 아닌 평화롭고 또 평안한 그런 상태가 되어져서 서로 어깨를 결싸안고 서로 음식을 나누며 함께 잠을 잘 수 있는 그러한 평화의 상태가, 평안한 상태가 회복되어졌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회복되어진 곳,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진 곳, 그곳은 비록 물리적으로는 지금 사람들이 사는 이곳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가정이다, 마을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영적인 의미로 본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섭리대로 사역되어져 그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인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이 현장에 지금 예수님은 있고 수많은 증인들은 그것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돼지 2,000마리를 잃은 돼지 사육자와 그 마을 사람들은 예수님에게서 우리 동네를 떠나달라라고 그렇게 간청을 하게 되어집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돼지 2,000마리를 잃어버린 사람은 또 그 마을 사람들은 우리 마을에서 떠나가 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왜 했을까요? 하필이면 많고 많은 동물 중에 왜 돼지떼 속으로 들어가도록 예수님은 허락하셨고 왜 돼지들은 죽어야만 했을까요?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아직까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을 겁니다. 그냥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셨으니까, 예수님이 하셨으니까 라고 이해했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이야기를 50% 정도밖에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신명기 11장과 레위기 14장을 가만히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가운데에 돼지고기가 들어간 돼지로 요리한 그러한 음식을 먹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율법에서는 돼지를 부정한 동물로 취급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먹는 것이 취급하다라고 하는 것은 좀 더 폭넓게 해석한다고 한다면 돼지를 사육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너희는 돼지를 사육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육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지금 무덤가에 있는 사람들과 만나는 그 주변 지역의 가다라 지역이라고 하는 그 가다라 지방에서는 많은 유대인들이 경제적인 이익을 위하여, 다시 말하면 돼지를 사육해서 돼지를 팔아서 경제적인 이익을 취하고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이 유대인들이 돼지를 사육한다고 하는 것, 돼지는 부정한 동물이니 가까이 하지 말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율법에 정면으로 배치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또 귀신 들린 사람들은 돼지에게 들어갈 것을 간청하였고 예수님은 허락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돼지들이 물속으로 달려 들어가서 그들이 전부 몰살하게끔 그렇게 그 권세를 발동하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인하여 율법을 위반한 사람들에게 경고를 하신 겁니다. 너희가 율법에 하나님께서 돼지를 그렇게 가까이 하지 말라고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너희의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기 위하여 돼지를 사육해서는 안 된다 라는 것을 단호히 못 받는 것을, 못을 박아버리시는 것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권면하시고 권고하시며 선포하신 겁니다. 율법을 범하지 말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가 하면 귀신이 들어있는 그 돼지떼가 물속에 들어가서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귀신들도 돼지와 함께 물속에 들어가 사장되었다. 귀신이 영적인 인물인데 어떻게 죽을 수 있는 거죠? 귀신이 영적인 존재인데 어떻게 죽을 수 있는 거죠? 라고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권능으로 그렇게 하셨다라고밖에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은 귀신들을 통치하고 제어할 수 있는 그런 권능을 가졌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면 귀신도 사멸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죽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보여주는 겁니다. 이만큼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크고 놀라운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알아야 합니다. 사단도 마찬가지고요. 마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멸하시고자 작정하신다고 한다면 말씀 한마디로 멸하실 수 있는 겁니다. 죄악이 만연한 이 세상에서 율법을 위반한 채 살아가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는 그들의 소망을 끊어버렸고 그들에게 율법의 위반에 대한 그 경고성 권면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사역이 끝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 간청합니다. 우리 마을을 떠나주십시오. 가다라 지방에 있는 그 사람들은 아마도 돼지를 사육해서 경제적인 유익을 취하는 그러한 사람들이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추측을 가만히 해봅니다. 예수님이 그곳에 머물면서 자기네 마을에 들어오기라도 한다면 자기네 마을에 있는 돼지들은 전부 다 몰살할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은 지금 자기 눈앞에 있는 경제적인 이득이 손해를 입을까봐 돼지를 통하여 얻고 있는 경제적인 그 이익이 이제 더 이상 소망이 끊어질까봐 예수님께 우리 마을을 떠나달라 이렇게 간청을 했다고 한 겁니다. 그러나 간청을 했던 것보다 더 불쌍한 그들의 내면은 경제적인 이익 때문에 예수님을 메시아로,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끝끝내 그들은 복음을 외면하였다고 하는 사실이 오늘 저에게 가장 안타깝게 다가오는 그러한 생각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경제적인 이익이 나의 명예나 권위에, 나의 권세에 어떠한 불이익이 끼칠까봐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는 그러한 우둔한, 그런 어리석은 말과 생각과 행동을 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잃어버린 어린 양을 찾기 위하여 밤새 죽음을 각오하고, 물론 그렇진 않지만 제자들을 데리고 풍랑이 이는 그 호숫가를 건너오신 예수님은 오시자마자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선포에는 평안함과 또 평화만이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신 하나님의 그 사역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먼 예전에 옛날에 나를 찾기 위하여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모든 권세와 권위를 버리고 나에게 다가오신 예수님, 이제 그 예수님을 대신하여 저는 오늘 그 예수님을 대신하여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하여, 복음을 선포하기 위하여 오늘도 하나님을 대신하여 잃은 양을 찾아 나아가며 하나님의 권세로 복음에 또 하나님의 말씀에 위반되는 것들을 깨치고 나아가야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져야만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 잃은 양을 찾기로 작정하고 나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원합니다.